종교 중독은 어느 종교에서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제가 몸담았던 특정 종교의 문제라기보다는 왜 제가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종교 중독에 빠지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진심 어린 회개, 술과 담배를 일체 끊는 결단, 기적같이 이루어진 큰 기도 제목들로 우리는 길거리로 나앉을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은혜가 충만했고 주님의 품 안에만 있으면 포도나무에 가지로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만 있으면 부자가 되거나 잘 살지는 않아도 예전과 같은 극단적인 고통은 다시 찾아오지 않을 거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돈 때문에 늘 고통스러운 삶은 계속되었습니다. 종교 중독으로 인해 얻었던 잘못된 가치관 중에 우리 가족을 가장 오랫동안 고통스럽게 했던 건 바로 경제적인 가치관이었습니다. 왜 순종하고 헌금을 했는데도 점점 가난해졌는지 알게 된 것은 우연히 읽게 된 이하진 작가님의 만화 도박 중독자의 가족에서였습니다. 우리 가족이 했었던 헌금은 도박이었습니다. 여러 사람이 저에게 사실 이제 진정한 헌금의 의미를 알려주려고 애썼지만 저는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수없이 성경과 말씀 속에서 문제의 원인과 해결 방법을 찾고 깨달으려고 굉장히 애써왔지만 결국 찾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이 끝내 가산을 탕진하게 되었던 이유를 알려준 건 사실 성경도 아니었고 성령님도 아니었습니다. 주식이라는 도박에 빠졌던 시동생의 이야기를 그렸던 도박 중독자의 가족에서 저는 제 가족과 똑같은 이야기를 발견했습니다. 저자의 시동생은 주식 중독자였습니다. 경제 공부를 열심히 했던 시동생은 주식으로 돈을 잃게 됐고 이 잃은 돈을 복구하기 위해서 다시 주식에 손을 댔습니다. 주식 중독은 도박 중독의 일종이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는 크게 한방 벌어야 했었던 시동생은 도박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폭력적으로 변해갔습니다. 도박 중독자는 그 누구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를 멈출 수 있는 방법은 자기 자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돈이 모두 탕진되는 것 뿐이었습니다. 우리가 보였던 패턴은 도박 중독자들의 행동 패턴과 동일했었죠. 그래서 신앙적으로는 사실 이거를 이해한다거나 풀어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던 겁니다.
어머니가 즐겁게 기꺼이 돈을 쓰는 경우는 딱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헌금, 하나는 축복받을 통로였습니다. 도박 중독자가 도박에는 큰 돈을 쓰면서 다른 영역에는 돈을 쓰지 않는 것과 좀 비슷한 이치죠. 잃을 돈을 회수할 수 있는 방법은 도박뿐이기 때문에 크게 한 방을 벌 때까지 계속 돈을 도박에 넣는 겁니다. 하지만 그 헌금은 온전한 십일조, 도움의 손길, 작정 헌금, 감사 헌금, 선교 헌금, 건축 헌금 이런 이름으로 포장되었기 때문에 도박이라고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던 거죠. 도박 중독자의 가족의 시동생도 도박을 한 게 아니라 주식을 했기 때문에 눈치를 채지 못했었던 것처럼요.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땡땡 개척교회에 차를 보내라, 땡땡 목사에게 얼마를 헌금해라 라는 말씀을 하시면 이를 바로 실천했습니다. 돈이 없으면 마이너스 통장으로 헌금을 했습니다. 헌금을 받은 이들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차가 필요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지금 딱 이만큼의 돈이 필요했어요. 헌금을 하는 순간만큼은 앞으로 받게 될 축복을 기대하게 되었고 헌금 받는 이가 전하는 어떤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은혜가 충만해졌습니다. 교회에서 오랫동안 봉사를 했었던 어머니는 온전한 십일조를 한 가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잘 살게 됐고, 그렇지 못한 가정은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사건 사고가 생겨서 점점 못 살게 되더라라는 나름의 데이터를 가지고 헌금을 했습니다. 이 십일조는 세후에서 세전으로, 또 누군가에게 10만 원짜리 선물을 받으면 그 10,000원을, 10분의 1인 10,000원을 주님께 드리는 것까지 그 기준은 점점 촘촘해졌고 도움의 손길이 간절한 사람들은 늘면 늘었지 줄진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그때마다 믿음으로 순종했고 기쁨으로 헌금을 했습니다. 이상하게 헌금을 할 때는 굉장히 세밀하게 인도하셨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는 대부분 침묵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헌금을 받는 분들은 개척교회 목사님, 선교사, 사역자들이니 늘 돈이 궁핍하고 애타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언제 누가 헌금을 줘도 감격했을 분들이에요. 그리고 수많은 재정 강사들의 강의는 틀리지 않았을 겁니다. 대형교회에서 한 번 강의하면 직장인 한 달 월급만큼의 사례비를 받으니 그분들로서는 정말로 주님께서 재정적인 축복을 내려주신 게 틀림없었을 겁니다. 문제는 평신도였던 우리 가족이었습니다. 우리 가족은 사역자가 아니니까 누가 헌금이나 후원을 갑자기 해줄 리가 없었던 거죠.
작은 사무실에 다니는 직장인 둘이 채 아무리 맞벌이를 한다고 해서 세전 수입의 10% 플러스 알파를 매달 헌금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어려운 일을 우리 가족은 수십 년 동안 했습니다. 책을 팔아서 작가가 받는 인세가 10%고 적폐인 다주택자를 때려잡겠다고 매긴 정말 어떤 징벌적인 취득세율이 12%거든요. 사실 10%라는 비율은 무척이나 큰 금액이지만 우리는 10의 1조가 아닌 10의 2조, 10의 3조까지도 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헌금할수록 가난해졌습니다. 고기는 한 달에 한 번 먹을까였습니다. 동생과 저는 아르바이트를 쉬지 못했고 치료받지 못한 치아들은 빠지고 썩었습니다. 그 알량한 아르바이트비에서 또 십일조를 하고 신앙서적을 샀습니다. 헌금은 우리에게 보험이자 연금이자 또 로또와 같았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겠지, 지켜주시겠지. 그 믿음으로 혹독한 세월을 견디고 또 견뎠습니다. 이건 우리 가족이 수십 년 동안 처했던 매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매몰된 비용을 회수하기 위해 더 많은 돈을 헌금했습니다. 이미 중독된 우리를 멈출 수 있는 건 다른 도박 중독자들과 동일한 방법뿐이었습니다. 더는 끌어올 수 있는 돈이 없어지는 것. 저는 사기를 당하고 집에 있는 중고가전을 팔며 식비를 마련할 때에도 그 가전 중고 물건을 판 돈을 십일조 했어요. 그리고 정말 돈이 없어져서야 비로소 헌금을 멈췄습니다. 사실 그토록 간절히 기도했던 기도의 대부분은 사실 돈만 있으면 해결되는 것들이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가 아니라 돈을 버는 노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노동을 택하지 않고 기도와 헌금을 택했습니다. 노동으로 버는 수입은 정직했으나 하나님께서 되돌려 주실 축복은 헌금의 50배, 100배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돈이 생기는 대로, 아니 돈이 생기기도 전에 마이너스로 빚을 내서라도 하는 과한 헌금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께서 두 번째로 돈을 아끼지 않은 곳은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상급을 받을 통로 말입니다. 하나는 목돈을 만들어줄 부동산이었고 하나는 딸인 저였습니다. 정확하게는 딸인 제가 교사가 되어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려운 형편에도 꼬박 4년 등록금을 대주었습니다. 자녀를 교육해야 하는 부모의 책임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저를 졸업과 동시에 임용고시에 합격시켜 평생 돈 벌게 만들 꿈에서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현실을 몰라도 너무 몰랐습니다. 무리해서 투자한 부동산은 공실 문제로 속을 썩였고 이자대기 벅찼습니다.
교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공무원 열풍이 불던 때라 교사나 공무원이 되는 게 쉽지 않았고 적지 않은 수험생활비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딸이 교사가 되어야 한다는 욕심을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야 내려놓았습니다. 최소 100만 원씩, 그리고 최소 몇 년 동안은 지원해야 하는 수험생활을 뒷바라지할 수 있는 상황이 도저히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임용고시 준비를 강요받다가 갑자기 돈을 벌러 나가야 했습니다. 어머니는 과도한 헌금, 무리한 부동산 투자, 그리고 딸의 대학 등록금 외에는 어떤 돈도 쓰기를 극도로 싫어했습니다. 계좌이체를 부탁했다가 이체 수수료 1,500원이 나온다며 온갖 신경질을 감수해야 했고, 겨울에 거실에 앉아있으면 엉덩이가 시릴 만큼 추운 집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20살 이후 치과 치료를 받거나 안경을 새로 맞추는 것까지 기본적인 건강에 관련된 비용까지 제 용돈에서 모두 해결해야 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용돈을 일주일에 1,000원, 중학생 때는 용돈을 일주일에 2,000원씩 주었는데 그 돈으로 필요한 학용품과 준비물을 사야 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성경 쓰기를 해서 달란트를 매주 받고 그걸 또 1년에 두 번씩 필요한 학용품을 준비했습니다. 서랍에 넣어두고 이제 한 학기 동안 요긴하게 썼었죠. 문제는 그 이후였는데요. 중학생 때는 학용품이 부족해 검은색 볼펜 한 자루만 들고 다니기도 했고 친구들의 놀림을 받기도 했습니다. 눈치 없는 애, 이기적인 애, 짠순이가 되어 철판을 깔고 친구들 속에 어울렸습니다. 학교에 갈 차비가 없고 아르바이트까지 구하지 못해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던 한 20살 겨울 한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우리 교회에 유명한 부흥 강사님 오신다는데 올래? 흰 봉투에 10,000원을 넣어 그 교회로 찾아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다른 부흥 강사들이 그러했듯 별것 아닌 이야기들을 맛깔나게 풀어냈습니다. 그분은 인생의 어려움을 해결하는 진리를 가르쳐 주었는데 얼마나 쉽고 간단한지 20년이 지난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10의 8조를 해라. 자녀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주의 종을 섬겨라. 건강해지고 싶다면 봉사해라. 전문적인 지식이 없고 자본이 없고 경제 공부를 안 해도 부자가 되고 자녀들에게 수십 년 동안 공들여 투자하지 않아도 자기들이 알아서 성공하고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건강까지 주는데 해야 할 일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이불을 개면 성공한다는 <laughs> 인스타그램 피드를 볼 때마다 저는 이분이 생각납니다.
어쨌든 이날 부흥회에 참석해서 과부의 두렙돈 같은 헌금을 한 것이 하늘을 감동하게 했는지 저는 그 다음 달 시에서 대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겨울방학 아르바이트에 당첨이 됐습니다. 두 달 동안 아르바이트가 끝나면 100만 원을 일시금으로 받아갔고 그 정도의 돈이라면 한 학기 대학 생활을 하는데 큰 보탬이 될 터였습니다. 문제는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러 가는데 차비와 밥값이 일주일에 5,000원씩은 필요했다는 거죠. 일주일 정도는 남은 용돈으로 차비를 했고 점심은 거르기도 하면서 다니다가 어느 날은 정말 차비까지 떨어져 버렸습니다. 출근하는 어머니께 차비를 달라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제게 자신의 지갑을 이렇게 열어 보이면서 2,000원을 주었습니다. 이게 내 전 재산이니까 앞으로 다시는 돈 달라고 하지 마. 자신이 주기로 한 약속한 월 10만 원의 용돈 외에는 그 어느 것도 주지 못한다는 말이었습니다. 아무리 애원해도 절대 용돈을 가불해 준 적이 없었죠. 저는 이제 체념하듯 2,000원을 받아서 이제 동전 400원을 어디서 찾아서 더해서 이제 하루 왕복 차비를 했고 그날 점심은 굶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은 정말 돈이 0원이 있겠기 때문에 전화를 걸어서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이제 겨울방학 내내 집에만 있었고 용돈 10만 원 중에 이제 십일조 만 원을 한 이제 9만 원, 이렇게 9만 원씩을 다음 학기를 위해서 고스란히 모았습니다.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셨음에도 늘 돈이 없어서 허덕였습니다. 사실 돈이 없었던 이유는 단순했어요. 첫 번째는 부모가 용돈을 안 줬고, 두 번째는 아르바이트를 못했습니다. 봉사하느라 바쁘니까요. 부모님은 정말 용돈을 사실 더 달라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부모님은 화장품 살 돈도 아끼기 위해서 약국에서 글리세린을 사서 화장품을 만들었었고, 식비를 아끼기 위해서 어머니는 주말 내내 주방에서 동동거렸습니다. 정말 부모님께 돈이 없다고 생각했고 저는 기꺼이 이 가난의 고난에 동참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모님은 돈이 없었던 게 아니라 그냥 아주 엉뚱한 곳에 목돈을 펑펑 썼을 뿐이라는 걸 정말 아주 최근에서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말 하나하나는 서로 대화를 나눠보면 좀 그럴듯했어요. 제가 이제 한번 회사 면접을 보고 온 어느 날 우리 가족은 다 함께 가족 예배를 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고 나서 어머니가 이렇게 고개를 들고 말씀을 하셨어요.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여주셨다. 구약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이제 거짓 선지자들과 대결을 하던 중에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이제 등장을 했는데, 이제 그 선지자는 작은 구름을 보고 큰 비가 내릴 것을 확신했었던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보셨다는 그 손바닥만한 구름은 제가 취업이 될 것이라는 믿음의 증표였던 것이죠. 그렇게 어머니의 입을 통해 나온 모든 전망과 이해는 합리적으로 보였고 그럴듯하게 이해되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어머니가 그리고 저 자신이 만들어 놓은 왜곡적인 사고에 말려 들어가기 시작한 거죠. 사실 우리 가족은 지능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아니었어요. 부모님은 대학 교육을 받진 못했지만 꽤 큰 회사에서 일하시기도 하셨고 아버지는 어려운 국가 자격 시험도 합격하신 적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 부모님이 신앙과 관련해서만큼은 판단력이 왜 그렇지? 좀 이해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씀을 가지고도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해석했는데 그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중독성 사고였습니다. 트워르스키 박사의 이제 중독성 사고를 통해서 우리 가족만이 이제 말려들고 있었던 논리와 관점이 무엇이었는지를 알게 된 거죠. 그러던 중 중독적 사고에 소개된 David Sedlak 박사의 이론을 통해서 우리 가족이 사회에서는 멀쩡히 업무를 수행하면서도 동시에 이런 맹목적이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신앙을 가지고 있었는지, 이게 어떻게 동시에 가능했는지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중독적 사고는 다른 추리 능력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올바른 철학적인 과학적인 추리가 가능은 하지만 자신에 대해서는 추리 능력이 없다는 것이 이 중독적 사고의 기이한 특징이라고 합니다. 저는 정규 교육을 받고 회사에서 직무를 수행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어요. 하지만 저에 대해서는 되게 왜곡된 개념을 가지고 있었고 중요한 선택을 할 때는 되게 엉뚱한 원칙을 적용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저 스스로를 추리할 수 있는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었던 거죠. 이 책에서는 제가 중독적 사고에 빠졌던 원인 중 하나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바로 제 부모에 대한 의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저의 부모님께 굉장히 많은 부분을 의지하고 의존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 부모님은 되게 비합리적이고 맹목적이고 무책임하고 공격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내 부모는 무능력해. 내 부모는 나를 학대하고 있어. 내 부모는 평생 가난해서 벗어나기 힘들어. 라고 사실 어린아이가 믿을 수는 없었을 겁니다. 눈에 뻔히 보이는 현실이 만들어내는 이 불안감을 감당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었죠. 저는 그렇게 저 자신을 왜곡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힘든 이유는 하나님께서 <laughs> 고난을 주셨기 때문이야 라고 결론을 내리며 부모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안간힘을 썼습니다.
도서 중독적 사고에 따르면 중독에 취약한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이제 그런 사람들 중 하나는 이제 부모가 자녀에게 해낼 수 없는 일들을 요구하는 경우였습니다. 어린아이들은 부모가 원하는 것을 자신들이 반드시 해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걸 다 해낼 수 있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아이들은 자신이 형편없고 쓸모없고 이제 부적합한 인간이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이들은 혼자 할 수 있는 일을 부모가 거의 다 해줄 때에도 또 영향을 줄 수 있죠. 저는 이제 제 자신이 형편없고 쓸모없고 부적합하다는 감정을 평생 느끼고 살아왔습니다. 이런 감정을 안고 살아가다 보니까 저는 중독에 좀 취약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놓여 있었고 또 부모에게 의존을 많이 하게 되었고 그런 나의 부모 또한 중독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생각, 믿음, 행동은 신앙이 아니라 주식을 하는 사람도 도박 중독으로 포함이 되듯이 우리가 했었던 헌금은 도박과 마찬가지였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이어지는 이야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